오늘 웬일이야? 이거 많아?
여러분, 저는 지금 아이스크림을 무지하게 맛있게 먹고 있습니다.
그만해라.
손에 숟가락 있네. 끼지 마.
어? 어? 뱀뱀 형들한테 안 되겠네.
안 되겠네. 먹어 빨리.
일로 와봐.
내 제일 친한 친구.
너 뱀뱀이랑만 국수, 어, 고기 먹고 나랑 국수 먹잖아.
당연한 거 아니야?
국수도 니, 니네 나 보고 가라는 거잖아.
너 나랑 먼저 가자는 말 안 하잖아. 나는 어?
네가 항상 혼자 영화 보러 가잖아.
난 너랑 국수 먹고 너는 뱀뱀이랑 고기 먹고.
혼자. 네가 항상 혼자 영화 보러 가잖아.
왜 항상 나 질투나게 해? 브로맨스? <laughs> 너 항상 나랑 고기 안 먹잖아. 밤에 나랑 고기 먹으러 가자면 한마디도 안 했잖아, 나한테.
왜 자꾸 고기 얘기해?
나는 국수만 먹었잖아.
왜냐면 너랑 그거 먹으려고.
뭐?
아, 그 음식 뭐라 해야 되지?
됐어, 너랑 난 끝이다. 생각하지 마라.
국수? 고기? 어? 아니, 우리 어제 먹은 건 뭐야?
뭐?
그 처음에 진짜 맛없는 그
전복?
전복. 너랑 전복 먹으려고. 고기는 무슨. 다시 할게, 시작. 너랑 전복 먹으려고. 고기는 왜 먹어?
나랑 왜 고기 안 먹어?
전복 먹으려고 너랑.
전복도 한 번 먹었잖아. 뱀뱀이랑 고기 열 번 먹었잖아. 나랑 국수도 한 번 먹었잖아.
컴퓨터가 없냐 니네는?
얘 동생잖아, 얘.
네 명이고? 한 명이야.
얘 동생잖아.
저는 악기가 있잖아.
나 몇몇면 친해. 근데 너랑
나랑
전화다 자꾸 요즘 안 친하대, 별로 안 친하대.
안 친하, 친한 만큼 너랑은 별로 안 친해.
야, 친한 만큼 같이 밥 먹는 거야? 나는 나는 국수 한 번 친하고 너는 뱀뱀이랑 고기 열 번 친해.
지금 네가 나보다 한국어 잘했어. 나보다 빠르, 빠르게 얘기하지 마. 너도 아웃사이더처럼 할 수 있어.
어? 이경이가 너 쳐다봤어.
괜찮아, 안 친해.
누구랑 친해요?
아이, 정보 먹으려 항상 맴맴이랑 너 제일 친해.
다른 애들은 뭐가 돼?
다른 애들 가족이지.